어, 남자의 데이트 선택이 있었는데요. 현숙은 광수를 원했는데 이유는 아직 광수랑 얘기를 못 해봐서 뭐 광수랑 얘기하고 싶다고 했고, 근데 현숙님이 이번에 옷을 입었는데 약간 좀 어두운 색을 좀 입었는데 여태껏 입은 것 중에 제일 낫거든요. 어, 진작에 현숙님 이렇게 입으시지. 훨씬 나은데. 근데 광수는 일 순위인 정숙을 선택해서 결국 고독정식을 먹게 되었는데요. 인터뷰에서 현숙은 광수가 선택 안 했는데 뭐 아무 생각이 없었고, 아, 솔로라 쉽지 않다, 이렇게 언급했고요. 그리고 앞전에 현숙님은 원래 계속 상철을 원했는데 데이트 해보고 대화도 해보고 했는데 상철이 이제 뭐, 아, 아무 감정 없다 이렇게 선을 그으니까 이제 이순위인 광수를 선택한 것 같은데요. 현숙님도 어, 광수님 따, 광수님 선택하는 거 보니까 얼굴 되게 따지고 재력 따지고 좀 하시는 것 같네요. 확실히 어, 현숙님이 약사라 그런가 눈이 좀 높으신 건 맞는 것 같네요.